전남 해남 영감의 솔라시도가 국가 AI 컴퓨팅 센터 최유력 후보지로 떠올랐습니다. 정부는 전국 AI 인프라 확충을 위해 초대형 슈퍼컴퓨터와 데이터 센터를 구축 중인데 삼성 SDS와 전라남도가 단독 입찰에 성공하며 사실상 이 지역이 유력합니다. 전남은 부지를 무상 제공하고 전력 냉각 인프라까지 이미 준비된 상태. 기후와 지형까지 데이터 센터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삼성 SDS의 기술력과 전남도의 행정력까지 결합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지역 개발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 AI 산업의 중심축이 수도권을 넘어 전남으로 이동하는 역사적 전환점입니다. 클러스터, 고용 창출, 교육 인프라까지 모든 조건이 갖춰진 지금 놓치면 늦습니다. 이 흐름에 먼저 올라탄 곳이 미래를 선점하게 됩니다.